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이 리가캠 바이오 한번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리가캠 바이오 같은 경우 어제까지는 꽤잘 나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 좀3% 가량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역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의 강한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개인 쪽에서 그리고 기타법인 쪽에서 차익씌는 매물들이 좀 출혈을 하다 보니까 좀 크게 늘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어 지금 이 리가 캔바이오뿐만 아니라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제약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관심도가 굉장히 좀 많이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몇몇 종목들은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또 몇몇 종목들은 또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저는 이 리가 캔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현 시장과 상관없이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왜 그러냐면요. 이 리가 캠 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이 제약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이 ADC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최근에 이 ADC 시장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쪽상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리가 캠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ADC 시장에서 핵심 플레이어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2026년에는요. 이 리가 캠 바이오 같은 경우 주요 이벤트들이 좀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냐. 자, 이제 그 LC B8 83이라는 신약 관련돼가지고 일상이 종료가 되는데, 자 이것은 무엇이냐? 자 고형암 환자 대상으로 해가지고 LCB84 단독 및 그리고 키루로다 병용 임상 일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H26 이상 진입까지 같이 진행이 될 것을 연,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리가 킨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러한 다양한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또, ADC 플랫폼을 활용한 권리와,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함께 이전하는 패키지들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리가 킨바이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ADC 플랫폼을 활용한 권리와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함께 이전하는 패키지 딜, 딜이 지금 진행 중인데 자총 규모와 그리고 선급금 모두 클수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기 때문에 좀 중요한 딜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최근에 이 항암제 시장에서 특히 ADC 같은 경우는 가장 성장성이 높은 영역이라 보고 있고요 그리고 빅파마드 글로벌 빅파마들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는 치료 접근법이다 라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는 매년 한개 이상의 기술 이전 트랙 드 레코드가 또 있기 때문에 연말 그리고 연초에 이 기술 이전 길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리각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제약 바이오 섹터에서 지금 ADC 관련된 섹터로서 이제 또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이제 뉴스를 좀 보시면 좋겠는데 자이 뉴스부터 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금 항암 차세대에 대한 ADC의 급부상 그러면서 시장 재편도 본격화라는 이런 뉴스가 자, 오늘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요. 기존 항암제로는 한계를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극복을 하는 게 이제 ADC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국내 기술력으로 이제 글로벌 협력까지 이끌어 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요. 이 제약 바이오 섹터에서 굉장히 좀 기술 이전 관련해서 큰 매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올해만 해도요. 약 18조 원으로 지금 측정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K바이오 기술 수출 평균 1조 원을 돌파하고 있다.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한 건당 거의 1.2조원 그리고 4년 새 2.6배가량 크게 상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신약 허가에 이제 빅파버 지분 계약까지 같이 이어지면서 굉장히 좀 평균 1조원가량의 기술 이전에 대한 매출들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여기 보시면은 플랫폼과 그리고 차, 차별화된 기술 집중이 주요한 포인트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이제 신약 AI 이제 신약 AI 관련된 내용들인데 자 지금 국가정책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신약 AI 관련된 내용들 내용들이 좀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반도, 이제 아, 죄송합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요, 지금 굉장히 핫한 똑끼기두 개가 있어요. 무엇이냐, 비만 치료제와 그리고 여기 말씀드리는 신약 ai인데 자 지금 이 비만치를 이제 그리고 신약 ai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약 바이오 섹터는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제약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지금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섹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리가 캔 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딜이 성상화될 경우에는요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다 하지만 최근에 한번 크게 슈팅이 나왔던 그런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조정은좀 불가피하던 상황이고요 사항이, 자이조정 고관이 끝나는 순간에 바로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정구한테 저점 매수 분할. 저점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예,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텍이면블루엠텍뭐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자격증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30분한테 어 엊그저께부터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넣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깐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